안녕하세요. 주말 편하게 잘 보냈습니까? 자, 오늘은 음력 이월 십육일 물때 일곱 물때입니다. 오늘 사리 물때 들어가요. 자, 간단히 볼까요? 지금 여기 자망어선들이고, 그리고 저쪽은 유자망어선입니다. 그리고 여기는 안강망어선들이에요. 경매 여기서부터 첫 시작하고요. 안강망 열한 척 칠백팔십 상자밖에 안 돼요. 그네 안강망이 아니고 연한 소형들입니다. 그래서 그 어선마다 생선 양이 적습니다. 이게 한 척이 다예요. 쫄복하고 잡어들, 농어, 가자미, 서대, 병어고요. 그리고 이것은 밴댕이, 아하고 잡어고, 그 다음 밴댕이고, 그 다음 이것은 갈치 잡어고요. 그리고 자망어선들이고, 열한, 안강망 열한 척 칠백팔십 상자, 그리고 유자망 열네 척, 참조기 팔십일 상자, 잡어 팔백팔십오 상자, 그리고 자망 열네 척, 홍어 삼백 마리, 민어 이백삼십이 마리, 총 서른 척 이천육백십칠 상자입니다. 이게 민어 이백, 이게 다고요. 이쪽하고 나가볼게요. 잠깐만. 안강망어선입니다. 이게 한 척이고 저쪽은 없어요. 전체적으로 볼까요? 이렇게 갈치 좀 큰 건 있고 소량 좀 풀치가 조금 보이네요. 잡어하고 배들이 양이 많지가 않죠. 홍어 삼백 마리입니다. 홍어가 씨알이 큰 것이 없어요, 별로. 한 칠, 팔 킬로그램 밖에, 육, 칠 킬로그램, 막 칠, 팔 킬로그램 겁니다. 그리고 잡어 용가자미 삼백칠십구 상자입니다. 가자미 종류가 많죠. 근데 이것은 용가자미예요. 가격이 싼 가자미입니다. 전체 모습 이거 볼까요 한번? 이거 생겼어요. 자, 유자망으로 가볼게요.
유자망 열네 척인데 참조기는 팔십일 상자밖에 안 돼요. 잡어가 팔백팔십오 상자고 그만큼 참조기가 양이 적다는 말입니다. 많이 안 잡히니까. 네, 끄트머리고, 자, 한 척에서 요거이 참조기고 요거 다 잡어입니다. 수조기 그리고 고등어가 주로 있고요. 자, 전체적인 모습 잠깐 볼까요? 이렇게. 그 다음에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게 참조기고 여기 다요. 그리고 갈치하고 잡어, 성대랑 이쪽도 그러고, 이, 이 한 척은 여기 참조기, 여기 잡어. 전체 딱 보면 이건 다 잡어잖아요. 그죠? 이 짝은. 그 참조기는 이게 다예요. 이런 가격이 안 비싸겠습니까? 이건 다 백조기고. 아, 참, 그리고 백조기가 가격이 비쌉니다. 지금 한 상자에 보편적으로 칠, 팔만 원씩 경매 낙찰가가 그러는데, 그 이유는 영광에서 참조기가 많이 안 잡히니까 영광에서 그 뭐요? 거시경계 그래라. 그 참조기처럼 말리니까 그래요. 백조기를. 참조기 대용으로 지금 작업이 들어가서 그런다고 하시면 생각하시면 됩니다. 자, 아침도 맛있게 드시고 좀 이따 뵐게요. 오늘 하루도 잘 보내십시오.